안녕하세요. 로하스 다육입니다. 반갑습니다. 오늘도 예쁜 바위솔, 자구 많은 바위솔 판매 영상 올려볼게요. 요 앞에는 천년초인데요. 예쁜 꽃을 보여주더니 올해 처음으로 이렇게 열매를 많이 많이 맺혔어요. 천년초 효능도 여러 가지가 있다고 하는데 저는 아직 사용은 안 해봤지만 올해 한번 이렇게 많이 달렸으니까 아, 어떻게 사용을 해야 될지 생각을 해봐야겠네요. 천년초 월동도 잘하고요. 이렇게 예쁜 꽃을 보여주니까 저는 바위솔 한쪽에다 키우고 있어요. 가시 때문에 싫어하시는 분들도 많죠. 아, 열매도 이렇게 예뻐요. 그럼 판매할 아이들 예쁜 바위솔 보러 갈게요. 잠시만요. 판매할 아이들 소개시켜 드릴게요. 새로 입고된 아이들도 있고요. 재입고된 아이들도 있어요. 그럼 제일 먼저 요 앞에 포천바위솔 소개시켜 드릴게요. 와, 너무 예쁘죠? 아, 꽃처럼 아주 예뻐요. 포천바위솔은 월동도 잘하고요. 월동하고 나면 아이들이 더 예뻐져요. 포천바위솔 가격은 이천 원이에요. 그리고 이 아이는 능견바위솔이요. 월동 아주 잘하고요. 이렇게 자구가 이렇게 빙둘러 요런, 이런 식으로 났는데, 이런 아이들은 구입하셔서 내솔 하실 때 아이들 잘라쓰기 아주 좋아요. 능견바위솔이요. 가격은 이천 원이에요. 넬솔흙으로 심을 때 사용하시면 좋아요. 이 아이는 잉글랜드 칼카레움이요. 이 아이도 물들면 아주 예뻐요. 가격은 이천 원이에요. 이 아이는 벨벳 바위솔이요. 이렇게 살짝 물, 물들려고 하죠. 요것도 가격은 이천 원이에요. 벨벳 바위솔이요. 이 아이는 호랑이 바위솔이요. 이 아이도 이렇게 물들고 있어요. 가격은 이천 원이에요. 이 아이는 여무신 바위솔이요. 이 아이도 가격은 이천 원이에요.
이 아이는 블랙탑 바이솔이요. 예, 월동 아주 잘하고요. 아, 블랙탑 많이 키워보셨을 거예요. 예, 얘도 매력 있는 아이예요. 블랙탑 바이솔 가격은 이천 원이에요. 이렇게 자구도 몇 개씩은 나왔어요. 그 이 아이는 데니 바이솔이요. 와, 자구 많죠? 데니 바이솔 가격은 이천 원이에요. 그리고 이 아이는 하트 바이솔이에요. 먼저 삼천 원 아이 판매했었는데 이 아이는 자구는 조금 적어요. 가격은 이천 원이에요. 하트 바이솔이요. 이 아이는 어파인 바이솔이요. 아, 자구 많죠? 어파인 바이솔 가격은 이천 원이에요. 그리고 이쪽 아이는 주얼리 바이솔이에요. 이렇게 이 아이들도 자구 이렇게 많고요. 가격은 이천 원이에요. 아, 이 아이는 선셋 바이솔이요. 제가 좋아하는 바이솔 중에 하나인데요. 물들면 아주 예뻐요. 월동도 아주 잘하고요. 가격은 이천 원이에요. 선셋 바이솔이요. 물들면 정말 예쁘니까 한번 키워보세요. 예, 요런 아이들은 지금 물들고 있네요. 이 아이는 솔방울 바이솔이요. 삼천 원 판매하는 아이들보다는 좀 작은데 혹시 얼굴 큰 삼천 원 아이들 필요하시면 문자 주세요. 솔방울 바이솔 가격은 이천 원이에요. 여기까지가 이천 원 판매하는 아이들이에요. 그리고 이 아이는 나이아가라 바이솔이요. 거미줄하고 비슷한데 이 아이 좀 달라요. 이 아이도 물드는 게 좀 다르고요. 가격은 삼천 원이에요. 나이아가라 바이솔이요. 이 아이는 문어 바이솔이요. 이렇게 자구 하나 달린 아이들도 있고요. 이렇게 자구 두 개씩 달린 아이들도 있어요. 이게 문어 바이솔 가격은 삼천 원이에요. 그리고 이 아이는 레인보우요. 레인보우는 폭염에도 아주 강하고요. 월동도 잘하고요. 색감도 아주 예쁘게 물드는 아이예요. 레인보우 가격은 삼천 원이에요.
이 아이는 그린 게이블이요. 아, 얼굴이 아주 예쁘죠? 그린 게이블. 얼굴 거의 하나씩인데 어쩌다 자구 다른 아이들도 있어요. 그린 게이블 가격은 삼천 원이에요. 아, 예쁘게 생겼죠? 이 아이는 하베더보이요. 아, 이 아이도 지금 색감 물들고 있어요. 하베더보이 가격은 삼천 원이에요. 그리고 이 아이는 익소루나요. 아, 이 아이들은 먼저 아이들보다 살짝 얼굴이 좀 크고요. 아주 예쁘게 생겼어요. 익소루나 가격은 삼천 원이에요. 얼굴이 예쁘게 생겼죠? 이 아이는 빅슬리퍼요. 물들면 요런 색감 나오고요. 지금은 퍼랭이에요. 아직. 가격은 삼천 원이에요. 빅슬리퍼요. 이 아이는 네네카 바이솔이에요. 먼저 판매가 다 되었었는데 새로 입고된 아이예요. 살짝 물들기 시작하네요. 아, 거의 외두인데 이렇게 자구 하나 달린 아이도 있고요. 얼굴 하나인 아이들이 많아요. 레네카 바이솔. 아, 정말 예쁘죠? 가격은 삼천 원이에요. 이 아이는 마호가니 바이솔이요. 마호가니 바이솔도 이렇게 자구 달린 아이도 있고요. 아, 이렇게 작품 만드시는 분들은 얼굴 하나인 아이들이 더 예뻐요. 마호가니 바이솔 가격은 삼천 원이에요. 이 아이는 꾸준히 사랑받는 브론즈 바이솔이에요. 브론즈 바이솔 가격은 삼천 원이에요. 이 아이는 페루 바이솔이요. 예, 이 아이도 지금 물들기 시작하죠. 페루 바이솔 가격은 삼천 원이에요. 이 아이는 버지니아 바이솔이요. 예, 이렇게 얼굴 하나 아이들이라도 이쁜 아이들 필요하신 분들은 또 따로 말씀해 주세요. 이렇게 얼굴 하나인 아이들이 얼굴은 잘생겼어요. 또 자구 요렇게 이렇게 몇 개씩 달린 아이도 있고요. 버지니아 바이솔 가격은 삼천 원이에요.
이 아이는 연정바이솔인데요. 거의 다 판매가 되어서 지금 남은 아이들인데 주문하시면 예쁜 아이로 예, 선별해서 보내드릴게요. 연정바이솔 가격은 삼천 원이에요. 아, 이 아이는 아스트리트요. 아, 예쁘게 물들었죠? 아스트리트 가격은 삼천 원이에요. 레드뷰티요. 이렇게 자구 하나씩 이렇게 달린 아이도 있고요. 이렇게 두 개 달린 아이도 있어요. 레드뷰티 가격은 삼천 원이에요. 이 아이는 진주바이솔이요. 먼저보다 좀 살짝 컸어요. 이렇게 진주바이솔 가격은 삼천 원이에요. 이 아이는 카페바이솔이요. 색감이 너무 예쁘죠? 카페바이솔 가격은 삼천 원이에요. 예, 이렇게 물들었어요. 이 아이는 독일하트요. 예, 물들면 아주 예뻐요. 독일하트 가격은 삼천 원이에요. 아, 여기까지가 삼천 원 판매하는 아이들이에요. 그리고 요 앞에 있는 아이는 포토 레드 와인. 어, 너무 예쁘죠? 이렇게 자구도 많이 달렸고요. 가격은 사천 원이에요. 월동도 잘하고요. 봄 되면 정말 색감이 환상이에요. 와인색으로 물드는데 너무 예뻐요. 포토 레드 와인 가격은 사천 원이에요. 그리고 요 아이는 그레이스 바이솔이요. 이렇게 자구 달린 아이도 있고요. 예, 예쁘게 생겼죠? 그레이스 바이솔 가격은 사천 원이에요. 이 아이는 길라움스요. 아, 이 아이도 색감이 아주 예쁘게 물들었죠? 길라움스 바이솔 가격은 사천 원이에요.
길라움스 그레이스 포토레드 와인 가격은, 가격은 사천 원이에요. 그리고 이 아이는 피그니즈 바위솔이요. 예, 이 아이도 인기 좋아요. 가격은 오천 원이에요. 예, 이렇게 자구가 빙 둘러서 많아요. 피그니즈 바위솔 가격은 오천 원이에요. 그, 이 아이는 꾸준히 사랑받는 로즈봉황이에요. 로즈봉황 가격은 오천 원이에요. 이 아이는 도미닉스요. 와, 잘생겼죠? 이 아이도 물들면 아주 예쁘고요. 사이즈 아주 좋아요. 도미닉스 바위솔 가격은 오천 원이에요. 여기까지가 오천 원 판매하는 아이들이에요. 로즈봉황, 피그니즈, 도미닉스 가격은 오천 원이에요. 그리고 이 아이는 레드 드래곤이요. 가격은 이만 원이에요. 월동도 잘하고요. 노지에 심어 놓으면 얼큰이로 아주 예쁘게 크는 아이예요. 가격은 이만 원이에요. 이 아이는 크랜베리 칵테일이요. 이 아이도 가격은 이만 원이에요. 크랜베리 칵테일이요. 오늘 판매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먼저 올린 영상도 있으니까 한번 같이 보시고 주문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오늘도 시청해 주셔서 감사드리고요. 다음 영상에서 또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좋은 하루 되세요.